이 전화 연결하기 너무 떨린다.
떨리죠? 이 신호가 너무 떨리죠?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오, 차분하다, 차분하다. 오, 오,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 좀, 어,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전화 연결됐고요.
네.
네, 아, 저는, 저는
네.
아이고.
김소현 배우님이랑 송강 배우님 너무 찐 팬인,
네. 이럴 줄 알았어.
아, 그래요?
어, 이 커플 팬이야, 커플 팬.
네,
아,
네.
네,
아이고.
어, 보,
<laughs> 네, 선호랑 조조를 너무나 응원하는, 네, 조알람 시즌 원 그리고 조알람 시즌 투에
음.
응.
출연했던 박굴미입니다.
굴, 고민시 씨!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안녕하세요.
언니,
반가워요.
네, 반갑습니다.
제가 봤을 때 지금 송강 씨는 약간 음성을 듣고 중간에 눈치를 챘던 것 같고, 소현 씨는 전혀 몰랐던 것 같고.
어, 알았는데? 어, 몰랐어.
아, 진짜요?
아,
아이고,
응.
어떻게 아셨지?
목소리만 들어도 딱,
아, <laughs>
아니, 어떻게 하셨어요, 진짜?
아, 저는 목소리만 들고 듣고 딱 알아챘어요.
아, 역시 세심한 것 같습니다.
오. 그죠. 왜냐하면 시즌 원에 굴미가 얼마나 선우한테 고백을 많이 했습니까?
네.
그럼요.
아, 그쵸.
아이고.
<laughs>
<laughs> 고백을 정말 많이 했잖아요.
통화로도 따지고.
마주치면 고백했잖아요.
<laughs>
그럼요.
예.
네, 아유, 뭐, 그렇게 하다가 저는 다른 사랑을 찾으러 떠났지만.
<laughs> 네.
<laughs>
<laughs> 떠났어.
아, 네, 떠났어.
네.
아니, 오늘 이렇게 함께 뵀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전화로라도 음성 들으니까 너무 반가워요.
그러니까요.
아, 네, 저도 너무 반갑습니다. 지금 이제 촬영 중이어가지고, 그리고 저도 너무 같이 함께하고 싶었는데, 아쉽게 돼가지고, 이렇게 전화로라도 목소리를 들을 수 있어서 너무 반갑습니다.
음. 음. 맞아요. 이 굴미 역할을 맡은 고민시 씨는 사실 두 분과 굉장히 직접적인 연관이 있잖아요. 작품 속에서도.
그쵸.
네.
예.
<laughs>
특히나 소현 씨와는 한 방을 쓰시던.
아, 막,
아, 네,
예.
제가 이 층을 쓰고 언니가 일 층을 썼죠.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어찌나 위층을 차던지, 아우, 잠을 못 자요.
<laughs>
<laughs> 잠만 못 잡니까? <laughs>
욕도 먹고.
<laughs>
<laughs>
정말 밥을 안 먹어도 배가 부르게 해주셨는데 그만큼 역할에선 그랬, 그랬겠지만 두 분 정말 친해졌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촬영하면서.
맞아요.
어, 네, 그렇죠.
어.
아무래도 시즌 원 때도 그랬지만 저희가 다 또래 분들끼리 촬영을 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맞아요.
음.
유독 조조랑 굴미랑 붙는 씬들이 많이 있었고 그래서 촬영 대기 시간에도 막 이렇게 장난치면서
음.
<laughs> 맞아요.
놀고 뭐 맛있는 거 먹으러 가고 이랬던 기억이 아직도 새록새록해요.
맞아.
맞아요.
근데 시즌 투 때는 제가 혼자 연기한 장면들이 많아서 살짝 외롭더라고요.
음.
조조가 없으니까.
아. 우리 그 굴미의 라이브 방송은 어떻게 되는지도 너무 궁금하고 시즌 투 때. 예.
아, 저도 너무 궁금해요. 어떻게 나왔을지.
궁금하죠. 오. 아니 그나저나 사실 연기를 민시 씨가 워낙 잘해서
네.
네.
너무, 너무 리얼하게, 예, 모든
아이고. 아이고.
맞아요, 맞아요.
게 살았는데 촬영을 하고 나서는 막 소현 씨한테 미안했을 것 같아요.
아, 그쵸. 아무래도 좀 제가 감정적으로 표현을 많이 하는 장면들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조조한테는 유독 더 애착이 가기도 하고 그런 마음들이 있었죠.
음. 음, 그랬을 것 같아요.
맞아요.
송강 씨와의 호흡은 어땠나요?
아, 송강 씨와는 뭐, 네, 조알람 때 워낙 많이 붙지 못해서 아쉬웠었는데
음.
음.
그냥 개인적으로 많이 친해지기도 했었고 다른 배우분들이랑도, 그리고 또 스위트홈에서도 한 번 더 작품을
음.
음, 맞아요.
맞추고 또 조알람 시즌 투를 같이 또 찍고 이렇게 돼서 네, 너무 돈독한 사이죠, 저희는.
그렇죠.
<laughs>
그 처음에 전화 받을 때 김소현 씨와 송강 씨 두 분 모두의 팬이다 그랬잖아요.
네. 아, 너무 팬입니다. <laughs> 너무 좋아해요.
<laughs> 그러면, 어, 고민시 씨는 그렇다면
<laughs>
네.
선호파입니까? 혜영파입니까?
어.
아이고,
아.
이거 궁금해요,
아, 여보.
아이고, 말
응.
이거.
잘해라.
<laughs>
아, 이게 아, 정말 너무
왜냐면 본인의 역할의 입장도 있기 때문에 이건 뭐 모를 일입니다.
그쵸, 그쵸, 그쵸.
어?
모르죠.
아, 그럼요.
음.
저는 시즌 원 때는 선우파였고요.
음.
음.
시즌 투는 혜영파로. 네, 저는
아,
아, 변화가 있었네요.
그렇게.
더 궁금해. 이렇게 되면 시즌 투가 어떻게 진행이?
그니까요.
어떻게 되는 거야?
어.
뭐야, 뭐야?
음.
<laughs>
<laughs>
어머. 민수 씨 지금 누구한테 그러는 거예요?
아, 아, 굴미 혼자, 예, 과몰입을 좀 해봤습니다.
<laughs> 아, 너무 좋아요.
네. <laughs> 네.
아, 우리 고민시 씨의 시즌 투에서의 또 활약, 굴미의 활약도 기대를 해보면서 전화
음.
네.
끊기 전에 마지막으로 두 분께 한 말씀 해주세요.
어, 네. 조조와 선우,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는 없지만 혜영 배우님까지 너무 다 고생을 많이 했었고, 그리고 조알람 시즌 원 때 워낙 활약을 많이 해주셨잖아요.
음.
음.
근데 시즌 투에도 역시나 활약을 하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고 이번 조알람 시즌 투 더 대박 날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저 박굴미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laughs> 굴미다, 굴미다.
어, 지금 굴미의 방송을 듣고 있는
아이고.
<laughs> 굴미, 굴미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 네.
채널이었어요, 방금.
어,
<laughs>
네.
정말 사랑스러운 굴미 고민시 씨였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So night.
네.
감사합니다.
So night.
안녕.
So night.
네. 네, 수고하세요.
네.